십칠 번입니다. A, 이고요. 그 다음에 B가 이 에이, B라고 세팅이 되어 있어요. 를 지나는 직선이 아래 그림과 같이 X축과, 아, 기울기 몇이라 돼 있어? 느낌 딱 잡히면 되겠네. 기울기 일이죠? 기울기가 탄젠트 사십오 도고요. 저희가 탄젠트 사십오 도는 기울기가 일입니다. 어, 어렵지 않네요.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A분의 비 마이너스 이라고 세팅이 되는 게 맞을 거니까 A는 비 마이너스 이. 이 정도만 잡아놓고 생각할게. 지금 여기까지 됐어? 어, 그래. 그러면은 이제 이야기 될 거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잖아. 잠시만, 기울기가 일이란 말이야? 그러면 이 정도 생각해도 돼? 얘에서 얘 차가 A가 이가 나와야 돼. 어, 끝났죠? 어렵지 않지? 기울기가 일이니까 해봤자 여기하고 여기 차가 해봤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길이가 이 루트 이라 됐으면 여기 차가 일이란 소리, 이라는 소리잖아요. 일 대 루트 이가 될 거니까. 그러면 A가 이인 거는 너무 <laughs> 자명한 얘기고, 그러면 B 값은 몇이다? 사가 나오겠네요. 그거에 뭘 고려해 또 이제? Y 절편까지 구하래? Y 절편입니다. 잠시만. 기울기가 일이고 이 이를 지나야 돼? 그러면은 X야?
선생님.
네.
A절.
뭐야 이게 왜, 이, 이, 이 말이 왜 밑에 깔려 있어? 아, 이 사분면 있다고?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이구나.
네.
사람 낚시성 문제가 많네요. 여기다 생각하시면 될까? 기울기가 일인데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이가 나오려고 한다면 여긴 더하기 사 나와야겠네. 어, 저기 있는 내용 전혀 안 보고 있었네요.